You look into my eyes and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에서 선 상태에서의 동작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Axial Elongation, 그러니까 축성신장, 그리고 side bend, swan을 활용한 standing 동작이에요. 아마 해보시게 되면 뭔가 옆구리의 느낌, 뭐 엉덩이의 느낌, abductor의 느낌 이런 것들도 너무 좋겠지만 척추가 늘어나는 느낌을 찾는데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좀 필라테스 동작이 익숙해지거나 swan, side bend가 기본적으로 숙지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느낌이 좋은 동작, 제가 또 좋아하는 동작이니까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박스, 짚을 수 있는 박스를 이렇게 세로로 pulley 뒤쪽에다가 세워놨고요. 동작을 익히기 위해서 가벼운, 제일 가벼운 스프링 하나를 끼워주셨어요. 저는 화이트 하나, 흰색 하나를 끼웠습니다. 자, 우선은 어떻게 서주실 거냐면은 내 발을 여기 shoulder rest에 올릴 건데 불안하실 때마다 언제든지 박스를 쓰셔도 좋거든요. 오른쪽 발이 이렇게 shoulder rest에 flex로 가서 얘를 이렇게 걸어줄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안쪽 날이 얘를 당길 준비를 해줄 거예요. 오른발 한번 올려볼까요? 그렇죠. 앞에 거 쓰셔도 되고 뒤에 거 쓰셔도 돼요. 밑에 있는 다리랑 한 선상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올려가지고 발목을 flex. 그렇죠. Shoulder rest 얘를 요거 발목 안쪽 날 이렇게 당길 거거든 이따가. 그래서 엄마가 조금 더 패드 뒤쪽으로 위치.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 다리를 결정을 해볼게요. 어디에 있으면 좋냐면요. 왼다리의 위치가 지지하는 발이 내가 살짝 얘를 당겨올 만한 위치에 왼발이 위치하고 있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약간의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얘를 당겨와서 세팅을 할 수 있는 정도. 오케이. 자, 되셨으면 발목 안쪽 날로 얘 패드를 잡을 준비가 끝났어요. 자, 그리고 나서 반대쪽 손으로는 그냥 요렇게 얘를 짚어서 몸이 약간 기울어져 볼게요. 그리고 오른손은 머리 뒤. 그렇죠. 척추를 최대한 늘린 상태가 되었겠죠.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가 한번 carriage를 당기려고 하면 어떻게 되는 느낌인지 한번 봐보세요. 그냥 당겨야지 생각을 하면 내 몸이 뭔가 옆으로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얘가 오니까. 그쵸? 왜 내가 일로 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공간을 우리가 옆으로 빼는 걸로 이용을 하는 게 아니라 위로 끌어올리는 걸로 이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미세하게 움직일 건데 어, 골반 앞쪽으로 밀어볼까? 그래서 팬티라인 활짝 아랫배 쏙 집어넣기. 그렇죠. 거기에서 내 척추가 위로 올라가니까 그만큼 carriage가 당겨와 줄게요. 그래서 손이 떨어지는 위치까지 가도 되는 거예요. 다시 오른발이 쓱 따라가니까 내가 내려갔어. 맞아요. 다시 척추가 side bend를 하니까 carriage가 따라올 거고요. Carriage가 가니까 side bend가 풀릴 거예요.
집중을 해볼게요. 그러면 시작이 척추가 시작하니까 얘가 왔잖아요. 갈 때는 난 안 가고 싶은데 다리가 뽑혀, 골반이, 허리가 뽑혀 가니까 돌아가요. 다시 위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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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골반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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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마지막 머리부터 and 다리 갔어요. 오케이. 자, 그대로 이제 박스로 한번 틀어볼게요. 그리고 왼발 앞에 있는 발을 박스 쪽으로 이렇게 싹 틀어주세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었고요. 자, 그럼 이제는 얘 똑같이 오른발은 얘를 당길 준비를 하고 있어요. 시선부터 swan 가슴 올라가니까 뒤에 carriage가 따라왔죠. 자, 이제 나는 계속 swan이고 싶은데 발이 carriage가 나를 당기니까 척추가 뽑혀 뽑혀 나갈 거예요. 다시 swan and 뽑혀 나가기. 끝까지 swan이 안 풀릴수록 좋아요. 조금 더 저는 범위를 많이 가져가기 위해 왼발 앞으로 옮겼어요. And 다리 뽑혀 나가기. 두 번 더. And 마지막. 다리 가는데 나는 안 가서 여기가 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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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거예요. 오케이. 풀어주시고 뒤돌아 반대쪽 가볼게요. 자, side bend부터 발을 올려주고. 그렇죠. 오케이. 그리고 나서 내 발 위치 선정하기. 범위를 넣어 갖고 싶으면 오른발이 더 멀어질수록 범위를 더 많이 갖고 강도도 세질 거예요. 왼손은 머리 뒤. 좋아요. 자, 얘를 누가 당겨올 거냐면 내 척추가 위로 올라가니까 그만큼 carriage가 왔다가 발이 carriage가 가니까 나는 버티다 버티다 할 수 없이 갔어요. 또 둘, and 발 먼저 보내주고 나는 끝까지 안 가고 싶다. 또 셋. 그래서 지금 뭘 느껴야 되냐면 발이 가는데 난 안 가니까 그 사이에 있던 척추와 고관절이 늘어나는 거. 한 번만 더 갈게요. And 가는데 나는 안 가고 안 가고 안 가고 그대로 바닥으로 돌아서 오른발 턴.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swan 했는데 나는 안 따라가는데 발만 돌아가요. 다시 둘, and carriage 가는데 나는 안 가. 나는 안 가. 척추랑 고관절 늘리기. 또 셋, and 안 가기. 다시 돌아올 때도 상체 가는데 발 안 따라오려고 끝까지 버티다가 그리고 다시 발이 갈 때 척추는 또 버티다가 마지막 한 번 더. 오케이. 이제 느낌 알았으니까 나와서 파랑 하나로 바꿔볼게요.
오케이. Shoulder rest 앞에 것만 써볼까요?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저는 왼발 조금 멀리 세팅할 거고요. 준비, 오른손 머리 뒤. 척추가 side bend를 시작을 하니까 carriage가 당겨와졌어요. 많이 당기는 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다시 발과 carriage가 가는데 나는 끝까지 버티고 늘려 주다가 내려갔어요. 다시 둘, 둘, 둘. 손은 박스에 떨어지셔도 돼요. 올라갔을 때. 다시 발, 발, 발. 저 범위 더 늘려볼게요. 셋, 에, 에, 엠, 발, 발, 발. 두 번 더, 둘, 둘, 둘. 버티고 끌려, 끌려, 끌려. 마지막 하나, and 끌려, 끌려 갔어요. 그대로 턴 돌아서 왼발 슉 돌려주실 거고요. 비틀린 채로 swan을 할 준비. Swan and 여기서 다리만 끌려 간다. 다시 둘. 안 끌려가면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그냥 발 가면서 같이 툭 떨어지고 번쩍 and 툭 떨어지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올라가서 따라왔잖아요. 그 다음에 나는 여기 있는데 진짜로 얘가 뽑혀서 끌려 나가요. 두 번 더. And 마지막 and 후. 왼무릎 밑에 거 더 접어주면서 끝까지 한번 가보고 팔꿈치 접어서 다시 지탱해 볼게요. 맞아요, 맞아요. 다시 가볼 거예요. 어, 그 범위가 더 작아질 수밖에 없겠죠? And 다리. 또 둘. 언제나 그렇듯 범위가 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또 셋. 다리 뽑혀나가요. 마지막. And 다리. 갔어요. 그대로 오른발 up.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올라올게요. 뒤돌아 반대쪽. 왼발 올려주시고 내 범위 찾고 왼손 옆으로 머리. 그렇죠. 가볼게요. 내 척추가 올라가니까 carriage가 따라오기. 맞아요. 발이 가는데 나는 안 가기 안 가기. 그렇죠. 또 둘. Side bend. And 다리 가는데 나는 끝까지 끌려가.
또 셋, up. 그렇죠. 넷, 마지막 다섯, 후. 갔다가 이제는 돌아서 오른발 슉 돌아주고 손바닥 짚고 Swan 가실 거예요. Swan and 다리 끌려가기. 또 둘, and 셋, 넷, 마지막. 여기에서 이제 팔꿈치를 대주시고 오른 무릎 더 앉아주셔도 좋아요. 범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다시 Swan and 왼발, 또 둘, 왼발, 셋, 마지막. 오케이. 거기에서 왼발 up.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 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동작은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